오, 성질급한 나무늘보 18점에서 4300점. 나무늘보의 행복워치. 배치고사 가자.
꼭 이야기 하셔야 됩니까? <laughs> 잠깐만 나갔다 올게요. 잠깐만. 오케이.
나 이거 좀 민망하겠다. 어떡해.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예. 가자, 가자.
반갑습니다. 오케이, 갑시다.
가자.
잡혔네. 취소 누르는 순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잠깐만. 이번 시즌 목표 디바, 이상한 디바 그 그래프 안 만들기로 했는데. 칸초님이 디바 유저인가 설마? 칸초.
아, 제가 딜러가 안 돼요.
오케이! 가자!
이 시간부로 우린 모두 군인이다.
아니면은 자리 하실 거면 3탱 할까요? 자리 하실 거면 3탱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지금 팀보가 저희 둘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둘이서, 뭐야, 나 왜 자리야야?
이 시간부로
오케이, 가자! 솔저로!
여기 구간이 어떻게 돼요?
아, 식사 맛있게 하세요. VHD, VHD, VHD 21님. 그런 거 모릅니다.
나가서 죽지 말고 잘해라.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Hello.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왜 부르시죠? 모르겠습니다. 다 한다고. 오케이, 확인 감사합니다. 오케이, 화이팅.
아하, 뭐야, 어디서 해?
아, 일단 게임 집중, 집중, 화이팅, 화이팅!
말 안 해주면 집중 안 해?
아!
어이구.
영웅은 죽지 않아.
호그, 젠야타.
위도우 훅 샷 조심.
호그를, 누굴 입에 있는데 모르겠다.
뒤에, 뒤에, 뒤에 정크랫 돌았어요.
오케이.
아나님, 아나님 뒤에 정크랫 돌았다. 조심하세요. 뒤에 한 번에
조심하리.
오케이.
아나님 뒤에 정크랫. 우리 트레님 쪽.
1층에 맥클 있다.
트레 힐 거기 안 돼요? 힐 밴 넣어줄게. 오케이.
나이스!
위도우 반피, 위도우 반피.
나 힐하고 있어.
오, 깜짝이야. 나이스. 뒤에 정크랫 조심해야 돼요, 계속.
오케이.
백스 조심, 백스 조심.
위도우 월 핵 조심.
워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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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래.
와, 뭘 저렇게 빨리 치워.
재웠어. 뒤에 정글 재웠어. 일로 와봐.
하나, 둘, 셋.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공버프 줬다, 이.
나이스.
아, 우리 호그 케어하고 있고.
우리 호그 그랩 끌렸고, 잠깐만. 나이스.
우리 디바 케어 하고 있고, 우리
뭐야?
오, 잠깐만.
위도, 뭐야. 저 올라가죠, 저
죽었어요, 우리 트레님.
위도!
올라가죠. 올라가죠, 저기 위에.
힐 밴, 필, 필!
디바님 저 오른쪽 위에 올라가 달래.
다운, 다운, 다운.
올라가죠. 못 올라가겠다.
다운했어, 다운했어, 다운.
아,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늦었대, 늦었대, 늦었대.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호그 끌려가지고 케어하느라.
어쩔 수 없어. 나이스 케어였어요.
괜찮아, 괜찮아. 걸어오면 돼.
따단, 따단, 따.
이거는 발키리 95%.
오케이. 위도우 조심.
맥크리 오른쪽 위.
발키리 찼습니다.
오케이.
아이. 호그 나오면 살짝 쿵, 응.
오른쪽 아래 정크랫 지하에. 위도우 아직 있어요. 조심.
아, 이거 죽으면 안 돼.
호그 힐 밴.
이거 오른쪽.
트레님 무리할 필요 없어요, 우리.
무리하고 말고 오는 거죠, 오는 거.
오, 석양 조심, 석양 조심.
다 돈다, 다 뒤로.
죽으면 대머리.
오케이.
거점에 로드호그.
디바님 무리하면 안 돼.
위도우 오른쪽 끝에, 위도우 오른쪽 끝에.
들어가서.
호그 힐 밴, 호그 힐 밴.
나이스 야타컷.
이거 오른쪽 뒤쪽에 다 들어오거든요?
오케이.
근데 쟤네 힐러 없거든?
호그 그래 빠졌어요. 힐러 없대.
야타를 잘라놨어.
나 얼굴 좀 보여줄 수 있나?
왼쪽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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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누구, 누구. 아이고, 나 터졌어. 궁 써야겠는데? 폭탄 조심.
야, 뽕 줄게.
아, 나 또 터졌어.
아이고.
나한테 뽕 주면 안 되는데. 아, 나 또 살아났어.
목표를 포착.
호그 힐하고 있어.
메르시 필, 메르시 컷. 오케이. 석양 조심. 와, 또 죽었어. 정크랫 조심.
이거 필.
거점 가야 돼, 거점 가야 돼.
정크 필이래. 정크 필이래. 거점 가야 된대.
메르시, 야, 위도우 프리 딜.
나이스. 오케이, 메르시 잡았으면 다 한 거야, 솔저.
필.
나이스 칸츄야, 나이스.
나이스. 정면에 제야타. 정면에 제야타.
됐어, 됐어. 끝까지 볼 필요 없고, 끝까지 볼 필요 없고, 됐다, 됐다.
정면에 제야타. 오케이, 나이스. 저 가는 중. 우리 트레이서님 살아서
파이팅, 됐다.
다운.
오는 중.
나이스?
나이스.
야, 나 아나 고만 딜러인데.
나이스.
아, 이거 씨발 배치니까 다 텐션이 높아.
좋았다.
배치 마지막 판이에요, 저. 이게 아마 4패, 4승일 거, 4승. 6패, 4승.
아, 첫 판인데?
오.
4승 6패.
오.
그런 거 올라왔어요?
위도우 조심, 위도우 조심.
메르시만 승률 좋고, 저기, 야, 조심, 조심.
저 부셔졌어요?
위도우 월핵, 위도우 월핵.
아, 뭐야. 아, 쏘리. 아.
괜찮아, 괜찮아.
야, 나 터졌다, 이거.
오, 저 뚝배기 날라갔어요.
위도 그 자리, 저희.
야, 위도우 저 정면에.
나이스 정크랫 컷.
위도 힐 밴.
위도우 힐 밴이래요?
야, 이거 뒤에 맥크리 돈다, 맥크리 돈다, 맥크리 돈다.
몇 개 돈다, 아나님 몇 개 돈대요.
아, 나 맥크리 있는 곳.
늙은 개가 논쟁을 배웠.
할만요? 저 가는 중. 뛰어가는 중.
나도 가는 중.
두 칸 주고 가자, 두 칸 주고 가자, 이거.
우리 좀 먹어야 돼요. 일단 힐 밴 넣어놨어.
두 칸 주고 가재요. 위도우 반피, 위도우 반피, 위도우 필, 위도우 필!
어, 뭐야. 아, 이거 다운 안 된다.
진짜 필! 위도우 한 대만 맞추면 죽어요, 저거.
거점 가봐요.
거점 가보래.
2층에 맥크리 프리 딜 위도우라.
메르시 자리야, 일단.
나이스 메르시 컷. 위도우 조심.
겐지님이 견제 아무거나 해줘야 돼.
야, 맥크리, 프리딜.
석양 조심, 석양 조심.
거점 밟아야 되는데.
오케이, 안 된다, 안 된다.
아이고, 아이고.
까비.
아이고,
아니면 덮치는 조합 하실래요? 상대 맥크리 위도우라 덮치면 좋긴 한데 호그 원탱에.
차라리 이게,
아니면 어떻게 할까요?
끝나기 전까진 끝난 게 아니야.
아,
따다딴.
아, 왜 조용히 가만히 수긍을 하고 있나?
씨.
이거 하나 좀, 그래. 좀 빼고.
아, 이거 아니, 네?
아빠.
겐지 형.
나이스 맥크리 컷. 정면에 위도우 조심. 아이고, 나 죽겠는데? 나 끌렸다. 미안해요. 리스폰 맞춰서 한번 가도 될까요?
아이, 대머리야.
저 마지막 리스폰.
그만 끌려.
잠깐만, 엄마 문자 와가지고, 잠깐만요.
오케이. 대머리 확인. 아, 어머니 문자 확인. 잠깐만, 우리 메르시님 문자 보내고 해야 돼. 잠깐, 메르시 없어요, 지금.
아, 나 가고 있다. 갈게, 갈게.
아, 가고, 간대, 간대, 간대.
문자 어째 볼게.
아, 뭐네?
우리 아나 죽었어요. 리스폰 맞춰야 돼. 위도한테 뚝배기 저도 따였긴 한데, 죄송합니다. 또 따일 것 같아요. 나이스. 화물 비빌 수 있나요? 메르시님 궁 쓰면서 문자 다 보내셨으면?
비빌, 가자, 가자, 가자.
나 살리고? 오케이. Go go.
가자, 가자.
야타 반피.
화물, 화물.
나이스 자폭. 할만해, 비빌만해. 야타필, 야타필. 메르시 본중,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메르시 궁 썼어요. 연계소문, 연계소문 잡아야 돼.
<laughs> 연개소문이네, 씨. 야, 뭐, 연개소문 온다, 연개소문 온다.
아니.
온다, 온다.
여기, 여기, 여기. 아, 연계소문 도망간다.
야, 반갑다.
연계소문 도망간다. 연계소문 반피, 오케이. 뺄게요. 이제 2층 자리 잡을게요.
근데 발길이, 이거, 트롤, 트롤.
우리 이거 겐지궁 뺐나?
네, 겐지 궁 썼어요.
뺐다, 뺐다.
상대 이제 초월 찰 거고 메르시 궁 빠졌어요. 위협적인 궁 석양 조심.
오케이. 석양 지어주면 안 잡아먹어도
석양.
정면에 위도우 훅 샷.
된다.
너무 무서운데 위도우? 트레이서 해야 되나? 위도우 반피.
야, 호그? 응.
우리가 먼저 덮치면 좋긴 한데
정크랫도 있어요, 정크랫.
상대는 위도우가 하나 자르면 들어오는 거여서 우리가 먼저 역으로 덮치면 좋아요.
호글맨.
어이구!
나이스 호그 컷.
야, 더,
메르시 살리는 거겠다.
뭐야, 위도우, 위도우 2층 위도우 메르시 반피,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나이스. 정크필, 정크필, 정크필.
맥크리 올라온다, 맥크리 올라온다, 2층에.
맥크리 올라온대, 맥크리 올라온대, 맥크리 올라온대. 조심.
소리 올라온다, 소리. 맥크리 소리 나는데, 이거? 막, 구두 소리.
구두 소리 난대요.
나이스. 헛각 혼자 한 잔.
나이스. 위도우 어디에요?
야, 뭐야, 위도, 형, 힐.
방 안에 위도우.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잠깐 빼자. 20초 마지막 한타.
조금만 들어오자, 조금만.
우리 겐지만 살리고. 오케이, 마지막 한타 우리가 먼저 궁 쓰면서 갈게요. 겐지님
아,
오케이, 알았다, 알았어.
궁 얼마?
에임에, 아, 예, 닥쳐봐.
위도 사운드 여긴데?
야, 야.
석양만 조심해요, 석양만.
왼쪽 방 호그.
맥크리 성당난사. 아, 미안해요. 나이스. 부활 쓸 수 있어요? 메르시. 나이스. 아, 나 또 죽어. 나이스. 오케이, 메르시 컷. 위도우 반피.
호글맨.
호그 힐 밴이래. 힐 밴 풀렸고.
아, 호글맨 아니다. 쏘리, 쏘리.
정크 거점. 나이스. 호그 그래 빠졌고.
아이고, 힐 밴인데, 이거.
위도우 조심, 위도우 조심.
호그 피반, 호그 피반.
아, 호그 피반, 호그 피반, 호그 힐 밴, 호그 힐 밴,
호글맨.
호기배, 호기배, 빨리.
호그 힐 밴, 호그 힐 밴, 호그 피반, 호그 필, 호그 필,
잠깐만.
호팟, 호팟, 호팟.
나이스. 정면 맥크리, 맥크리 반피, 맥크리 반피, 맥크리 필, 나이스. 정면 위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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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우.
나이스, 아, 나, 맞아.
좋았다.
나사, 나사.
Jesus Christ.
할렐루야.
할렐루야.
좋았다, 좋았다.
내 솔저 플레이 엄청 안 좋았는데 우리 팀이 잘해줬다. 할만해요, 할만해요. 아, 목쳐요. 목쳐 의미 없어요. 이기면 장땡입니다. 1.12 됐습니다. 0.12, 0.01 올랐어요. 오케이. 다를 것 없이. 아, 뭐야.
아, 그 나무늘보님이 막 그, 하나무라에도 있는 나무늘보님이고 막 그렇지. 아닌가? 그 트위치일 거라, 아마. 아마 트위치에 쳐봐봐. 지금 배터리가 없어서 트위치 못 치는데.
제가 하나무라에 있다고요? 저 트위치입니다. 트위치.
하나무라 방송에, 아, 하나무라 그룹에.
하나무라 방송도 있어요?
아니야, 하나무라 그룹에.
오케이, 확인.
<laughs> 나무늘보 쳐야지. 오, 성질급한 나무늘보. 18점에서 4,300점. 나무늘보의 행복워치. 배치고사 가자.
꼭 이야기 하셔야 됩니까? <laughs> 잠깐만 나갔다 올게요.
아,
잠깐만. 오케이.
나 이거 좀 민망하겠다. 어떡해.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예. 가자, 가자.
반갑습니다. 오케이, 갑시다.
가즈아.
알고 보니 이거 막 지고 막 이 판.
아야, 다 이겨야 돼요. 필사적으로 이겨야
가자,
못 이기는 거
됩니다.
가자.
아니야?
아, 광고 진짜 기네, 이거.
이거 이기면은 내 이름 한번 불러줘요?
아, 칸초님 저 항상 부르고 있습니다. 갑시다, 갑시다.
아나메르시 너무 이쁘다. 이 한마디 해요. 알았지?
어?
죄송합니다.
네.
파이팅.
토르비욘 있어요, 조심.
내보고 수치사래, 댓글에서.
토르비욘 조심.
어, 알았어.
재웠어!
제어때. 잠깐만, 나 죽었어요. 아, 이거 나 뭐 해야 되지? 나 솔저로 바꿔야 되나?
트레까지 갔다, 디바님. 아이고.
상대 호그 원탱. 나이스!
아니.
솔저 2층 조심.
그, 열로 와봐, 디바님. 아이고.
나이스, 상대, 아, 나이스가 아니고 상대 토르 부활시켰어요.
야, 호그 보자, 호그.
호그 부조 아래.
아, 부조화는 아니고.
빠질게.
이거 어떻게 할까요? 리스폰 맞춰서.
아이고, 진짜 어떡하지?
디바님 오면 가야 될 듯.
아니면 같이 뛰어야 돼.
디바님 오면은 한 번에 덮치던가 해야 돼요. 근데 이 덮치는, 잠깐만요.
오른쪽 위로 덮는데,
2층 한번 가죠.
걔네 솔맥이가, 솔자네.
아, 2층 가도 할 게 없어요, 지금.
일단 가볼게요.
오른쪽 위에, 야타부터 빨리,
오른쪽 2층에 야타부터 빨리 딱 자르고 가야 되는데.
근데 제가 저기를 갈 수가 없네. 토르비욘 포탑 때문에.
겐지하고 님랑 같이 가라, 그러면.
다 들어와, 다 들어와.
오케이, 가지에요.
끌렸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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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끌렸어.
가자, 가자. 포탑 같이 때려가봐, 이거.
뒤에 트레. 저기.
포탑 조심. 트랩 펄스 빠졌고 포탑 필 컷.
빠졌어요. 아, 나 알가죠.
솔저 보는 중. 솔저 야타 목표 썼어요 상대. 하필 목표.
제네타 필. 아.
토르비욘 포탑 왼쪽 구석에.
아, 힐 좀 아나님, 제발.
어, 뭐야? 못
제발, 아나님, 나 힐 좀 주세요.
토르 보는 중, 토르! 볼 수 있나?
봤어, 못 봤어.
아, 이거 나만 하면 이거 이거, 그거, 발키리 있으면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아우, 씨.
다음 턴 가야 될 듯. 토르 필! 용광로 썼다. 오케이, 뺍시다, 이제. 상대 용광로 빠졌고 리스폰 맞춰서 가면 될 것
한 번에,
아니,
같아요.
이게 디바님이랑 겐지님이랑 같이 이거 제나타나가 이거 힐러 물러 가야 되는데, 이거.
저 친구 안 들어와 있어.
안녕하세요, 나비랑 서리님.
아, 이 자식이 뭐 혼자서 게임 하려카노. 지금 막 영웅놀이 하고 있네, 영웅놀이.
마, 짜쓰기, 맞아요.
아니, 그만하, 이거.
용광로 빠졌으니까 타워 깨고 바로 그걸로.
손에 가자, 어.
오케이, 오케이.
야타. 타워 깨고 야타.
정면으로 뛰어도 되는데, 윈디면은.
윈스턴 있어.
스로 뛰 된다, 뛰 된다, 어.
야, 이거 정면 가자니깐요?
야, 트레 끄 있다, 어. 머리 좀.
트레 반피.
야, 이 씨발. 야, 이거.
트레 펄스 빠졌고. 역행 없어요, 트레이서.
디바 케어야 돼, 디바.
갈 수 있어요, 이제?
가자, 가자, 발키리 있다, 발키리 있다, 가봐.
할 수 있어요.
가봐.
아, 이게 제가 갑니다.
토르 컷. 상대 메르시 발키리. 야타 볼래요? 야타 초월 끝나면 호그 1벤, 호그 1벤.
호그 1벤, 호그 1벤, 호그 잡아, 호그 잡아.
호그일배, 호그일배.
호그, 호그. 뒤에 트레이서 거점 뒤에.
거점에 트레랑 메르시.
어쩌면 메르시랑 포탑 깨고.
아, 토르비욘 살아났어.
거점 와야 돼, 거점.
우리 안 할게요. 토르비욘 볼 수 있나? 내가 봐야 되나? 토르비욘 보는 중? 토르비욘 조화 달려있어요. 토르비욘 필. 토르비욘 컷.
아, 그냥,
야, 포탑 좀 까봐.
할만해?
내가 팔려고 썼어.
트레이서 필. 트레이서 필. 역행 빠졌고. 오, 나 끌렸어.
얘 포탑 좀 깨야 돼, 이거 용광로 차, 뒤에 용광로 차, 이거 포탑 깨야 돼, 이거.
나이스. 포탑 깨야 된대. 뒤에 용광로 차인데.
어.
오히려 작전으로 용광로를 채워줘서 토르비욘을 못 빼게 한 다음 역으로 우리가 갑시다.
메르시 힐 줘.
아하. What a smart boy.
아하, 오케이, 오케이.
야, 뒤로 와봐.
아, 역시 BJ답게 말은 잘해.
갑시다.
어, 감사해요.
저 왔어요.
<laughs>
어?
리스폰
좋아, 좋아.
야, 뒤에 트레 있다, 뒤에 트레.
맞춰서 갑시다.
탱
돌았나, 이 자식.
뒤에 트레 뛰어.
빠지고.
뒤에 트레 조심. 정면에 호그, 메르시. 잠깐 오른쪽으로 돌아서 저 2층 자리 잡을게요.
하고, 뒤에 트레 있다 했다. 네 번 다 트레. 어.
이거, 윈스턴 뛰면 나 뽕 줄게.
호그 그랩 빠졌고,
빠질게.
뭐 힐 밴 있어, 뭐 힐 밴 있어.
솔저 1벤, 솔저 1벤 필!
나이스.
부착!
나이스.
나 포탑 부시는 중, 아나 포탑 부시는 중.
아나님, 뒤에 안 죽었어요?
토르비, 어이구, 저 죽었어요. Can you bar me?
오케이, 오케이. I'll go, I'll go. Oh, is there any 없어?
뒤에 봐주고 있거든요?
Thank you!
Oh, you're welcome.
뭐, 재미교포예요?
야, 화물 밀어라. 아.
뒤에 트레이서.
뒤에, 우리 원숭이 일로 와봐. 어, 그래, 그래, 그래.
화물 3명 붙으면 밀었을 것 같은데.
잠깐만, 뒤에 트레!
뒤에 트레 있다. 아야, 엉덩이, 엉덩이.
정면 호그, 호그 그랩 빠졌고. 잠깐만, 우리 죽었어요. 메르시 본중, 메르시 볼래요? 메르시 볼래요? 메르시 본중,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아, 솔저 그거네, 목표.
아,
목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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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표.
아, 목표였네.
이거 용광로 받았어, 용광로 받았어.
소리가 안 들린다. 용광로랑 같이 써가지고.
우리 궁 못 빠졌어요. 이번 턴에 못 올지?
안 빠졌어요.
말은 잘한다니, 얘들아.
나이스.
안 돼.
사투리가 구수한 재미 교포. 내보 사투리 구수한 재미 교포 같대요.
갑시다. 오케이, 그럴 수 있죠.
네.
화이팅, 화이팅. 저희, 뽕겐지 얼마나
야, 이거 우리 2번?
루시오 원래 있었나?
돼요? 2분? 오케이, 이번 턴에 확실히 뚫읍시다.
나 50%야, 50.
오케이.
네, 루시오 나왔어.
트레이서, 트레이서.
하나 있어.
뭐 힐 밴 있어요.
트레이서 역행 없고. 저 혹시 트레 힐 돼요?
호그 힐 밴 있어.
트레 필, 트레 필! 트레 힐 밴, 필! 역행 없고. 아이고, 까비. 여기 호그 있다, 호그.
나 디바 케어 중이야.
토르비욘 필. 포탑. 잠깐만, 나 힐 되나?
한번 은근히 밀어, 은근히.
은근히 밀래요. 그럼 2층 저거 어떻게 하지?
이게 트레다.
이거 저한 뽕겐지 되겠는데?
트레 반피? 트레 역행 빠졌고.
가자, 이거 겐지 가자.
트레이서 힐 한번 되나요, 혹시? 트레이서 컷! 오케이.
어디?
어, 뭐야. 호그. 호그 재워놨어, 호그 재워놨어.
솔저 조심! 거점에 루시우!
메르시, 아, 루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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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시우.
루시우 힐 밴! 루시우 힐 밴! 목표 조심! 목표 볼 수 있나?
그 2층. 아이고.
목표 끝나고 살려줄게.
솔저 필!
목표 끝나고 살려줄게.
목표 끝나고 살려준대요.
루시우 재워놨어, 이쪽에.
메르시 볼 수 있어요. 메르시 반피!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메르시 필! 나이스.
나이스! 다음 토르비욘, 토르비욘!
야, 토르비욘, 토르비욘, 토르비욘.
루시우, 루시우.
호그, 호그 필! 호그 필! 컷!
아나쪽 루시우, 아나쪽 루시우.
토르비욘 용광로!
야, 빨리 꺼. 토르비욘, 토르비욘. 용광로, 용광로.
아, 잠깐만, 나 죽었어요.
빨리, 빨리. 뭐해, 뭐해, 너네.
이번 턴 안 되나? 설마?
이거 루시우부터 잡지, 제가 봤을 때.
아니, 이거 빨리 자유야 돼. 이제 포커싱이 안 맞았어. 마지막 턴이야, 이거, 얘들아.
너무 아까운데, 이번 거.
이거 질 수도 있다고 했다니까.
마지막 턴 갑시다, 확실하게.
자리야야, 갑자기.
으흐.
해보자.
자리야 호그예요, 우리. 트레, 트레 여기 있다.
자리야, 오고.
아이고, 트레
가자, 이제 가야 돼. 이거 진짜 마지막. 이거 질 수도 있어. 조심해야 돼, 이거. 진짜 형, 진짜. 에이, 루시 저기 낙사 조심. 우리 하나 잘리면 안 돼.
뭐야?
어, 나이스. 자리야. 야, 자리야.
호그 1배. 호그 재워놓, 아, 못 재워놨다.
조심해. 야, 야, 자리야.
나이스.
나이스 호그 컷.
야, 나이스.
상대 메르시 궁 차려나?
메르시 살린다, 메르시 살린다.
메르시 부활한다. 비트 썼고 상대 천천히 뒤로 빠지면서 잠깐만 뺐다 가도 되나?
트레 나온다, 트레 나온다. 하나 좀.
뒤에 완전히 뺐다가 잠깐만 우리 그랩 빠졌고 나이스. 나이스 호그끌. 목표까지 끝나고 천천히 급할 거 없어.
목표 끝나고 가자.
트레이서 반피.
야, 화물 가야 돼.
트레이서 필. 나이스.
가야 돼, 가야 돼. 화물 가야 돼.
비볐게요. 오케이, 비볐어.
화물 가야 돼.
가자, 자리야, 가자!
호그 필. 오케이. 2층에 솔저 볼 수 있나?
2층에
토르비욘 포탑 왼쪽 구석.
토르비욘 붙어서 깨고.
내가 깨고 올게요. 화물만 붙어줘요.
빨리, 빨리, 빨리 화물만.
또 저 1배, 1배!
화물에 누구 있다, 화물에 누구 있다.
자, 아, 포탑이 궁이 안 차는구나. 잠깐만, 뭐 하는 거야?
화물부터 정리하자.
나 당황했어.
화물에 루시부터.
오!
화물에 루시우 정리.
화면을 루시우 정리해달래.
야, 화물에 루시우 좀 정리하고, 그다음.
화면을 루시우 정리해달래. 트레 보는 트레 필 컷.
야, 위에 메르시, 메르시.
솔저 2층 솔저 프리 딜. 2층 솔저 프리 딜.
화물에 일단.
루시우 1배!
화물 루시우 힐 밴, 루시우 힐 밴 필 컷.
나이스.
2층에 솔저.
발키리 온다, 발키리 온다, 발키리 온다.
트레이서 살아났고.
나와. 발키리 온다.
트레이서 반피. 목표 조심.
하, 2층 견제가 안 되나 보네? 큰일 났네. 발키리 온대요, 우리.
야, 트레 들어가.
나이스 자탄, 나이스 자탄! 나이스 자탄, 할만해, 할만해!
자타 다 붙어서.
아.
나이스 솔저 컷! 호그 윈스턴 컷! 메르시, 메르시 반피, 메르시 반피!
화물 붙어야 돼, 화물.
화물 붙어야 된대. 호그 보는 중! 호그 반피!
나와, 나와, 얘들아, 나와야 돼.
나와야 된대! 호그 부착! 루시우 컷! 메르시 반피!
화물 붙어줘, 화물 붙어줘, 화물 붙어줘.
와, 잡아, 나 방벽 한 번만, 오케이, 나이스!
화물, 화물.
화물 붙어줘, 화물 붙어줘! 화물 붙고 있어, 호그, 호그, 호그!
화물에 호그만, 제발, 제발.
호그, 나이스! 잠깐만. 밀었어? 트레이서, 트레이서, 나이스! 정면 솔저, 정면 솔저, 정면 솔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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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잘했다.
나이스!
잘했다, 잘했다. 와.
한 판 한 판 이렇게 힘들어.
우리는 힘들게 이겼습니다. 상대는 힘들게 졌어요. 게이더? 오케이.
아, 게이더.
오.
겔리동절, 왔다, 지저스, 오저스.
오.
나이스.
수고했습니다.
야, 4분인데 왜 한 번 안 붙었니?
네, 칭찬 하나 놓고 갑니다. 뿅.
Me one more time.